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저 감기 걸렸다가 지금 열흘째 안 낫고 있어요. 집에서 요양했으면 진작에 나을 거는 맞긴 했는데 밖에서 싸돌아다녀서 더 심해진 건 맞는데 열흘 동안 감기가 안 나와버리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기가 아니라 막 신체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한 삼 일 정도 더 본 다음에 계속 그러면 병원 한번 가봐야겠다. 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? 옮으니까 마스크를 껴달라고요? 야 이 새끼야, 그 병균이 랜선 타고 그거 옮겨지냐. 저는 한 달 정도 걸린 적 있다고요? 그거 독감 아니에요? 야, 감기가 어떻게 한 달 동안 걸려? 어제 방송 안 켰는데 엄청 놀았나 본다고? 그 할로윈이잖아요. 또, 또 홍대에서 술 좀 마셨죠. 야, 사람 존내 많더라. 할로윈이라서 코스프레 한 사람도 되게 많고 이노스케 코스프레 하신 분 있거든요. 상의를 빨개 벗고 있는 거야. 그 사람 개추웠겠다. 랜선 가면 모르냐고? 뭔데 그거? 어, 모르겠는데? 여자 만난 거라고요? 아니에요. 여자 안 만났어요. 친구들끼리 만났어요. 폐렴인가? 기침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는 폐렴인가? 야, 근데 폐렴 걸리면 죽냐 사람? 안 죽지? 발열, 기침, 가려 같은 증상이 나타집니다. 엑스레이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폐렴이 폐에 염증 생긴 건가? 폐렴이 존나 아프다고요? 그럼 나 폐렴 아닌 것 같네. 존나 아프다 갈 정도면, 아, 전 아니네요. 다행히도. 막 그렇게 난 뒤질 것 같이 아프진 않거든. 저 죽냐고요? 안 죽어요. 자, 일 코 이성 스타트로 가는데 나필이 이성에다가 삼 수정 겜빗이 되네요. 그럼 어차피 찍을 것도 없는데 여기서 업을 치는 게 맞지 않나? 맞지? 여기서 그냥 업 칠게요. 오로라 축적, 황혼 강습 돌리고 단두대 돌리고. 아, 오로라 축적 먹을까? 트페 나와줄까? 트페 리신이니? 아, 뭐 요네야. 아, 아, 뭐 요네야. 방심. 저 요네 어떻게 쓰지? 음... 로보트? 요네면 좋지. 편식이 존나 심하다고? 아니 근데 어... 좀 그렇잖아. 분수 하나 만들어주고. 아, 메크가 사기일 때는 되게 좋았는데 지금 너프 먹고 나서 좀 그렇잖아요. 육 이 단 하자고? 아, 메크 하지 말고 육 이 단 하나 할까? 맞아, 요즘 메크가 좀 아파. 애가 좀 편찮아가지고. 근데 육 이 단화 말고 그냥 해도 돼요. 요네 그래도 무난하기 때문에. 뭐 자이라 안 나온 게 다행인 거지. 자이라 나왔으면 그러면 한숨 존나 쉬었을 텐데. 뭐 세라핀 안 나온 게 다행인 거죠. 나 솔직히 말하면 육 이 단화가 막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. 나만 그래요? 이게 애들을 다 bruiser로 쓰다 보니까 좀 맞돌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막 배치도 힘들고 한 명 잘려버리면 너무 그게 타격이 커서 나쁘지 않습니다. 시작은 방심으로 사 골드 벌었고 이 연승이면 무뜨를 할까 말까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연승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무뜨 할까? 무뜨를 하고 이겨야겠다. 애들 막 그렇게 안 세니까 무뜨를 하고 수정을 빼. 이렇게 해야겠다. 삼 스테이지에서 무뜨를 한 다음에 지는 쪽으로 할 것 같아요. 야, 얘 존나 센데? 나필 이성 칼리 이성이라는데? 아, 못 이기는데? 아, 그냥 수정 탈걸. 아, 그냥 수정 탈걸. 아, 아니요, 오랜만에 여러분들 그거나 할까요? 멘토스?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. 아, 그냥 당길 것 같긴 했어. 이렇게 수정이 있으니까 삼 스테이지부터 타는 게 좀 깔끔하지. 이제 슬슬 수정 타고 싶은데 슈발 수정이 안 나오네. 나 이제 져야 되는데. 수정 타고 싶은데 애들 못 이길 것 같은데요. 이제 수정 타고 싶은데요. 대격변 이러고 있네? 필요 없어.
서열 상승이 괜찮죠? 괜찮아. 삼 다시 삼부터 타도 돼. 태호야, 나 손 정진인데 너가 방송하기 전에 만원 쏘면 마파한다고 했잖아. 근데 만원 쏘는데 왜 먹튀했냐고? 미안합니다. 이 먹튀가 아니라 제가 못 봤어요. 방송 끈 다음에 싸진 것 같은데? 태호님, 클럽에서 홈런 치는 법 좀 알려주세요. 그거는 좀 알려드리면 클럽에서 대충 고개 까딱이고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이랑 아이 컨택을 조집니다. 그러면 여자 쪽에서도 저가 마음에 든다면 눈이 자꾸 마주칠 거예요. 여자 쪽에서도 막 마음에 들어서 막 이렇게 하면 그러면 통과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 다가가요. 간단한 뭐 얘기하다가 봐 못했는데?
전투는 돈 버는 현장.
야, 육 원 썼는데? 육 원? 그러다가 이제 시그널이 오면 같이 춤 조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태호랑 눈 마주치면 토 쏠릴 것 같다고요? 뭐 본인 뭐 얼마나 잘생겼나 보십시다. 거울 본 게 아니라 저랑 눈 마주친 거죠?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춤만 조지냐고요? 이제 거기서 어깨를 살짝씩 한 번씩 이제 부대 껴야 돼요. 부딪힐 듯 말 듯. 딱 그 느낌이 좋습니다. 부딪힐 듯 말 듯 닿을랑 말랑 해가지고 거기서도 또 반응을 한번 지켜보세요. 가만히 있으신다, 아니면 좀 즐기시는 것 같다, 그러면 예, 어깨를 잡던가 아니면 내가 좀 많이 급하다, 그거는 추천을 안 드리지만 뒤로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한 십오 분 같이 춤추다가 예, 뒤로 가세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뒤로 간 다음에 그 이유는 아시죠, 여러분들? 예. 어, 존나 비벼, 그냥, 어? 그냥 막 비벼, 어? 그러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바람 한번 쐬러 가자, 아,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막 번호 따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엔간하면 아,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클럽에서. 뭐 여러분들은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겠지만 질문이 있습니다. 네, 질문하세요. 태호님, 저 여자한테 진짜 실망이에요. 아니, 왜요? 시청자분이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알려줬을 뿐인데 왜 실망이에요? 그렇게 안 봤다고요? 개소리야. 뭘 어떻게 그렇게 봤는데요? One night도 해봤냐고요? 저는 안 하죠. One night을 왜. 아, 그 새거랑 찰 일 있냐. 그거 하면 그냥 바로 그냥 인생 나락인데. 인생 좆되는 거요. 롤체 유튜버분들은 영상 보면 마스터 가는 영상은 많은데 그 이상은 거의 안 보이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? 너무 불특정 다수라서 그래요. 마스터는 갈 수 있습니다. 경계성 지능장애라고 해도 어, 이것만 하면 마스터는 갈 수 있다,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그 마체를 어, 일반적인 사람이 가기가 힘들어요. 솔직히 말하면 그 공략대로만 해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하고, 그리고 매판 다른 생각으로 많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여러분들 막 똑같이 했는데 왜 그마 안 되나요? 막 이지랄 할 거잖아요, 여러분들. 실제로 이 방법대로 한 다음에 순방 여러 번 못하면 그러면 개지랄 할 거잖아요. 악플 쓰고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금화부터는 재능급이라서요. 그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. 금화부터는 재능이란 소리가 진짜 틀린 말이 아니라서 그래요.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져.
근데 여러분들 또 바보처럼 틀린 그림 찾기 막 그리고 공략이 나온 대로 그대로 했다가 안 되면 개지랄 떨 거잖아요. 보통 그래서 금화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스터까지 이렇게만 있는 거죠. 태호 영상 보면 금화가기 개쉬운데 못 가는 게, 아, 또 말을 그렇게 하냐. 아니야, 금화가기 어려워. 금화 가는 게 쉬운 게 아니죠, 여러분. 크크크크크크 재능 있는 척하네. 저게 열등감이라는 거죠, 소위 말로. 저 오천 판 챌린저인데 재능 있는 거냐고요? 야, 오천 판을 할 수가 있어, 한 시즌에? 그게 어떻게 가능해?
아니 한 시즌에 오천 판을 어떻게 조져요? 자면서 꿈에서도 큐 돌렸다고요? 야 근데 이번 판 반등 되냐? 수정을 좀 늦게 탄 감이 있어가지고 씨발 좀 빡센데 한 대 맞으면 뒤지는데? 옛날 메크였으면 확실한 반등이 될 텐데 지금 되냐 이거야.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슥슥슥 고소톤! 근데 반등은 확실하긴 해. 삼백오십. 아 확실하게 가보자고. 이번 판도 노순방이라고요? 아니요. 보여드릴게요. 확실한 반등을 말이요. 이 판 반등하면 진짜 실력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? 보여줄게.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함께 이겨낼 수 있어. 라스리안 온디.
Reroll 존나 안 풀리는데요?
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.
못했는데? 이성장 다 붙였어야 되는데? 태현이 롤체 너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메크 약해요 이제. 아, 나도 알아요. 삼 메크 조종사 안 하냐고요? 삼 메크 조종사가 없어요. 세상에 그딴 거 존재하지 않아.
정의의 응자.
그래도 어느 정도 value 맞췄는데 할만할 것 같은데?
사적인 감정은 없다.
사적인 감정은 없다! 고소돈! 한 메크 조종사 있지 않냐고? 이밖에 없지 않냐? 이밖에 없잖아. 삼이 있다고? 열매 세 개면 된다고요? 아니 그니까 세 번째로 막 준다고 해서 막 특출난 효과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추가 효과가 없다는 거지. 추가 효과가 없는데 그걸 왜 써? 진지하게? 세 배로 강해진다고요? 아니 개소리예요. 그러면 메크 조종사 준 만큼 다른 열매를 못 주는데 그냥 도파민 유튜브 영상 보고 저러는 거라고? 아 그게 옛날에 메크 조종사 너프 먹기 전에는 그게 되게 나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지. 지금 아이템도 메크 조종사랑 취지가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. 싸 엘라 싸 티리리.
메크의 특성 하나 더 주는 거라고? 그니까 딱 그 정도지. 사실상 필요 없는. 아, 왜냐면 아이템이랑 뭐 이런 게 안 맞고, 그리고 메크 조종사 너프 먹어가지고 메크 조종사 세 개 준다고 해도 너프 전에 두 개보다 효율이 안 나와. 주문력이나 공격력이나 뭐 체력 뭐 이런 비율이 많이 너프를 당해가지고. 유튜브 올리라 야지. 아니 그걸로 순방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렇다니까? 여기 무슨 뭐 일반 게임이냐 새끼야. 맞방 큐도 아니고. 그거는 뭐 일반 게임이나 맞방에서 어? 도파민 찾는 유튜버들한테 하세요. 저한테 하지 말고. 너도 맞방 부계정 만들어서 하자고? 야 그냥 재미있냐? 맞방 부계정이면 보는 맛이 있어? 상대방이 필드가 약한데? 싸우는 맛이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막 샹크스처럼 딱 이제 강해졌어. 근데 막 만나는 새끼가 어? 막 코비 막 이러면 안 되잖아. 미호크랑 싸워야지.
결판을 내자!
싹싹싹싹 싹싹싹싹싹 싹싹싹싹. 시청자들은 그런 거 고려 안 한다고요? 그래, 뭐 개 돼지들이 뭘 알겠냐. 그냥 메크 조종사 세 개 주면 그게 최강인 줄 알고 어 메크 조종사 세 개다 막 이지랄 떠는 애들이 뭘 알겠냐. 먼치킨물이 왜 흥하는지 모르는 거라고? 아 그건 또 맞네. 나는 근데 먼치킨물 막 머리 쓰는 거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하면 나머지 엑스트라를 다 바보 등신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있어가지고 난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, 솔직히 말하면. 막 먼치킨물 막 추리물 뭐 이런 거 있으면 나머지 애들이 그냥 다 바보가 돼버려. 뭔 말인지 알아요? 기쁨조가 돼버린다고. 난 그래가지고 좀 별로입니다.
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.
그럼 애들이 생각이란 걸 안 해 사실상.
사적인 감정은 없다.
야 탱커 개수에다가 그냥 요네 궁 쓰니까 스턴이 무슨 뭐 한 삼십 초 된다는데? 자, 배치 요 느낌 어떤데? 선탁에 자르반이 싹 맞아주고 요네가 총총총총 다리면서
결판을 내자.
요네 계속 다려지죠? 그리고 스턴 한번 싹 넣어주고 탱커 계속 터지면서 요네 궁 한번 싹 갈겨주면 예, 요네가 이렇게 캐리가 됩니다. 요네 궁속도 사 점 육이기 때문에 존나 세죠. 요네 나오자마자 욕한 김태호라고? 아니 리신이었으면 더 잘할 수 있었지. 요네라서 딱 이렇게 어? 허겁지겁 하는 거지. 리신이었으면 그냥 압도적으로 터버렸대. 이거 리신 투표였으면 어?
우리가 감내한 고통만
얼마나 기분찌했을까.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 실패.
마카카 하나 껴줄까요? 공허의 지팡이. 로보트 너프 먹었어. 아무도 안 한다고요? 아직 너프 더 먹어야 합니다. 챌린저 로보트. 아니 그게 아니라
사적인 감정은 없다.
아, 이건 로보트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겜빗을 타서 반등이 된 거잖아. 야, 근데 요네 개세다. 야, 요네 삼 템 주니까 그냥 미친듯이 그냥 일하는데? 씨씨가 존나 사기잖아. 야, 이 새끼 뭐, 뭐 이리 세? 요네가 반각 좀 달래. 필요 없는데요. 요네 빼고 다 에이피인데. 요네가 그건 알아서 해야지. 자, 이렇게 둡니다. 이렇게 둬야지. 요네가 리신을 선타겟 하기 때문에 리신은 탱커를 때리고요. 배치 일부러 자열 배치한 거예요. 이래야지 요네가 리신 싹 때려주면서 점사도 가능해요.
결판을 내자.
아, 이런 사소한 디테일 배치 차이로 그냥 이기는 거야. 그냥 십렙 간다고 해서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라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챙겨야 된다고.
우리가 승리한 우리도 성장했.
뭔 말인지 알아요? 여러분들? 막 이런 거 같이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볼맛이 나지. 뭐 맨날 마땅 큐에서 그냥 배치도 안 바꾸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계속 일 등 하는 거 컨셉 잡고? 난 그런 거 못 보여드려요 여러분들. 배치 지렸다고요? 아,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배치는 딱 이렇게. 그리고 자르반 궁을 전체적으로 맞지 않기 위해서 네, 라이즈를 엿다 두면 자르반 궁을 이쪽으로 쓰겠죠. 그리고 카르마가 스턴을 안 맞는다는 사실 아, 알고 계셨나요? 오케이! 어, 요네 죽었는데? 싸 엘라사 티리리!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면서 간단하게 분신까지 이어줍니다. 그 상태가 부활을 하는 도중에 카르마가 대가리를 찢어치기 때문에 투적트를 주려고 했는데 적토가 뺏겼죠? 그러면 바로 블루 하나 만들어줍니다. 자, 배치는 그대로 가고요. 블루는 라이즈한테 줄 겁니다. 카르마가 더 효율을 받는 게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역으로 블루 라이즈가 줬을 때 라이즈가 스킬을 먼저 쓰겠죠. 그러면 라이즈가 막강을 먼저 묻힌 상태에서 카르마가 스킬로 막강이 묻은 상태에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사실. 예, 자, 라이즈가 먼저 스킬을 씁니다. 그리고 카르마가 스플 데미지 막 이렇게 넣어주면서 막강 묻은 브라움을 때리게 되겠죠. 싸 엘라싸 체레르. 어때요? 존나 쉽죠? 아니 뭐 이 정도는 충분해. 어.